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하고 있는 이 중고차 영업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중고차 딜러를 모집하는 이 영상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영상에 올릴 생각입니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사람 구하기도 어렵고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역대 사상 최고의 이 실업률이 지금 현재 그렇다는데, 우리 업종에 이렇게 <laughs> 새로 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영상을 올려도 문의가 없고 이러는 것이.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조금 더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출근하는 이 시간에 한번 또 영상을 담아봅니다. 어느 업종이나 다 장점도 있고 다 단점도 있고 그러죠. 저희 업종의 장점은 참 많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의 비중이 훨씬 많은 업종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업종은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죠. 누구나 다 이 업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젊건 많건 남자건 여자건, 또 돈이 많이 있을수록 좋지만 굳이 돈이 많이 없어도 되고, 또 돈이 아예 없어도 되고, 알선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진입 장벽은 너무 낮은 업종이다. 그리고 자본금이 없어도 된다. 그러나 자본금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너무 자유롭다. 그 다음에는 얼마든지 투잡이 가능하다. 다른 일을 하면서도 할 수 있고, 이 업을 하면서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고, 그것도 가능하다. 또 개인 사업자나 똑같습니다. 우리 일이. 그래서 출퇴근도 사실은 없습니다. 사무실에 따라서 조금 안 그러는 사무실도 있지만 저희 사무실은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사업자들이니까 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간섭을 하지도 않습니다. 정해진 국가에서 정한 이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경우 외에는 제가 일체 간섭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서의 갈등 이런 것도 다른 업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다. 거의 없을 수도 있다. <coughs> 물론 이것도 사람 사무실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 편하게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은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다른 일을 하면서 이 일을 한 18년 이상을 다른 일을 하면서 지금 이 업을 하고 있어요. 저도 사실은. 그래서 얼마든지 투잡도 가능한데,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제는 제가 사정이 있어서 다른 업을 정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중고차 이 업에 이제 올인할 수밖에 없는 또 상황이 됐습니다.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 지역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한편으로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분산되지 않고 한 곳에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시끄럽죠? 음소거 했습니다. 이 한 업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도 뭐 좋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또 우리 업종의 이 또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돈이 없어도 되고 적어도 되고 많아도 되는데 자기 자본 비율이 많을수록 수익이 더 커집니다. 수익이. 자, 자본이 없어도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본은 없어도 인맥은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 나는 대인 관계에 있어서 인맥에 내가 나와 연결된 내 인맥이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내 지인들이 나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어느 정도. 그리고 믿고 어떤 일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세상을 그래도 괜찮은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그런 어떤 본인의 어떤 선한 이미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없다면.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관리해온 여러분들의 그런 선한 이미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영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업이라는 것이 내 차만 파는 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차량을 다 팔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제 사원증을 매매 조합에서 사원증이라고 하는 것이 발급이 되면 이것은 자동차 관리법에 의해서 합법적으로 전국에 있는 모든 차량을 팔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 자격이 주어지면 이제 알선을 하면 됩니다. 알선 판매를 하면 됩니다. 우리 업이 매입 딜러도 있고 알선 딜러도 있고 같이 이제 병행하는 딜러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알선 딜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한 대 알선 하면 몇십만 원씩 알선 수입이 생기니까, 그래서 제가 내 자본이 없어도 이 업은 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그것 때문입니다. 대신 좋은 인맥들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되어야만 시작하는 그 때부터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새로운 좋은 인맥을 새로 만들어내고 그러기에는 시간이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좋은 인맥이 없으면 또 자본만 있어도 됩니다. 또 자본이 부족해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고차 매매상사는 재고금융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중고차를 매입을 하면 그 매입된 그 차량의 대금을 캐피탈에서 대출을 해주는 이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1,000만 원짜리 차를 산다. 1,000만 원을 캐피탈에서 대출해 줍니다. 물론 이자가 있습니다. 은행 이자보다 당연히 비싸겠죠. 대출 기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진 기간 안에 5개월 또 7개월 안에 그 차를 판매 거의 다 됩니다. 그래서 판매해서 이자 원금 상환하고 남는 마진을 수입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돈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고 없어도 가능하고 부족해도 가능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업종은 제가 몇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좋은 인맥이 있든지 아니면 자본이 좀 있든지, 자본이 좀 부족할지라도 어떤 영업력이 좀 뛰어나든지 또 마케팅 능력이 좀 뛰어나든지 좀 머리가 좀 빨리빨리 빠릿빠릿하게 돌아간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이 업을 어차피 진입 장벽이 낮은 업종이니까 수익이 바로바로 발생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업을 시작하자마자 한 500에서 800 정도는 벌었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하자마자. 물론 이제 저를 뭐랄까 제가 그렇게 좀 악한 사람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인맥이 좋았던 것도 아니에요. 저는 막 그 인맥을 막 늘리려고 막 애쓰고 모임도 많이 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공차는 모임, 그 다음에 봉사단체 모임 하나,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또 인맥이 영업하는 업종들은 주로 이렇게 인맥을 많이 늘리려고 많이 노력들을 하잖아요. 저는 전혀 그렇게 살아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으면 당연히 좋죠. 근데 이제 나쁜 사람들도 많이 끄니까 사기꾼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 이 업종이 이 장점이 많은 반면에 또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몇 가지가 있는데, 내가 부지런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게으르면 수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급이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 업종은. 물론 간혹 어떤 사무실은 기본급이 있는 사무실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급이 있는 사무실에서는 왜 기본급을 줄까요? 기본급을 내가 받으면 다른 사무실에서 시키는 다른 잡다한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없겠습니까? 있겠습니까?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못하는 게 있겠죠. 시키면 해야 되는 일이 있겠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기본급이 없는 사무실에 가셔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마음껏 자유롭게 발휘해서 이 업에 적응해서 정착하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큰 단점이라면 저는 그 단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전화가 옵니다. 이 영상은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